쇽샥샥샥샥샥샥샥샥. 그렇지. 덱 바꿔야겠다. 이 덱 안 써. 더 재밌는 덱 쓸 거임. 이 덱이 점수 올리기 훨씬 좋겠다. 그것도 잘 생각해야 되는 거지 또. 볼레 볼레. 어디로 올 거야? 아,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올 거라고 굳게 생각 다짐하고, 아, 다짐 아니 생각하. 아, 잠깐만, 이 녀석 오히려 좋아? 이걸 오히려 좋아를 쓸 수 있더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진 않아요. 오히려 좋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지, 원거리 창으로 찔러버려. 원거리 창 찌르기 자식아. 어디 그냥. <laughs> 좋아, 일단 번개. 우리 이제 아초킨 친구가 번개를 열심히 맞게 생겼네요. 뭐 좋지 않습니다. 볼러가 있는 친구기 때문에 좀 무서워요. 예. 일단 내면 또 볼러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아초킨을 쓰자. 어? 이런 번개 뺄 엘릭서가 있니? 없으면 좋겠는데 난 개인적으로. 지금 3개 돌렸잖아. 통나무까지, 그쵸? 어? 선 넘어. 쇽샥샥샥샥샥샥샥샥. 근데 이걸 같이 맞아? 이게 더 선 넘네. 선 넘는 게 아니었던 거야 아까 건 사실. 진짜 선 넘는 건 따로 있었던 거야. 왠지 맞을 것 같으니까 해골병사. 겁에 질린 해골병사였다. 까르륵. 좋아요 좋아요. 잡을 번 친구. 무서운 친구죠 굉장히. 볼러 빠졌으니까 아초킨을 앞에 낸다? 굉장히 공격적이다. 멋있다. 이건 멋있었다. 쿵쿵. 아! 선 넘네요. 확인 확인. 선을 넘는 거 확인했습니다. 예, 번개 갖고 죽여버렸어요. 볼러. 아주 재밌는 친구네요. 좋습니다. 오케이. 좀 때려놓고 온다는 마인드로 가자. 좋아 좋아. 어떻게 할 건데? 피용. 아, 선 넘지 마셈 진짜. 피용. <laughs> 재밌다 근데. 이번엔 이쪽이다. 피용. <laughs> 재밌어. 짜릿해 아주 그냥. 텅텅 텅텅텅텅. 피용.
이쪽이다 이 자식아. <laughs> 아, 개꿀재미네 진짜. 화살 썼어. 피용. 지진 피용. 피용. 텅 텅 텅 텅. 뭐 해야 되지? 좋았다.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간다. 상대가 공격 오고 싶은 턴이 곧 나의 공격 턴이라고 하였거늘. 피용 등. 끝났네요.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비용 등 등. <laughs> 예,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1승. 자벌번 좋았다. 다음 판으로 가.
이건 다 지난 유행 그저 그 자체. 로얄보단 브롤이, 브롤보단 땅개미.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패션.
쇽샥샥샥샥샥샥샥샥. 그렇지. 이게 바로 샥샥샥샥샥샥샥샥 이제. 좋았다 좋았다. 점프. 오케이, 자고 파키 엘바덱인 거 확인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고 고자설 노노하셈. 자고도 인격이 있는데 말 함부로 하시네 다들. 아이고 스파키를 이 타이밍에 정말 행복한 일. 드등탕탕 등탕 두덩탕 팅통 팅통. 이러면 내가 오엘릭서 부족한데 이걸 수비할 수 있느냐? 없어 이. <laughs> 없다 이. 안돼 안돼, 내꺼 내 아초킨 죽었다. 억울하다. 내 아초킨 진짜 착한 친구인데 씨. 이걸 죽여? 내 아초킨이 반드시 복수하겠다.
안녕. 뻥. 잘 가라 이 자식아. 아, 수비 편안하다 편안해. 어? 이게 사기지. 이게 사기야. 이런 덱을 흔히 우리는 사기라고 부르기로 했답니다. 안녕. 펑. 아, 쉽다 쉬워. 응? 이게 사기 수비야. 하나만 깨면은 그냥 이렇게 달달할 수가 없거든. 에, 좋아요 좋아요. 마군님 MBTI가 뭐냐고요? 뭔지 맞춰보셈. 뭔지 맞춰보셈. 내 MBTI 원래 비밀인데 특별히 알려줌. 문제 맞추면은 제가 정답이라고 외쳐드리겠습니다. 대신 한 명당 한 번의 기회밖에 없다는 거. 뿅! 도망가! 그렇지.
할머니 할아버지 패션. 쇼미더머니가 세상을 망치고 있는 중이야.
삐용! 아, 좀 아쉬운데? 내 생각해보니까 스킬 쓰니까 생각보다 저거 진짜 잘 잡는다. 그거 그 라바를 생각보다 빨리 녹인다. 이건 좀 변수인데 라바를 잘 녹이네. 오, 소스인님 맞췄어. 뭐야? 내 MBTI 어떻게 맞췄노? <laughs> 그거 어떻게 맞췄어요? 나 말해준 적 없는데 내 MBTI? 어떻게 맞췄음? 그거다. 그거다 그거. 변태. 아니면 알 수가 없음. 어떻게 한 거임? 변태가 아닌 이상 이건 못 맞춘다고 봐야 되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이건 진짜 믿을 수 없는 일인데 이건. 수비하고 간단 마인드 갑시다. 방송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다면은 현명한 판단의 표본이셨습니다. 좋아요.
아, 수빈했어. 일단 이까진 성공. 근데 그 다음도 성공시켜야 하는데 이까지만 성공하면 안 되는 거잖아. 우리끼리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이거 상대가 이제 주고 공격 오려고 하겠죠. 그건 마저 수비를 한번 잘해봅시다. 이제 스킬을 쓰면서 비숑 짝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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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짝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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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앞대포 하라고요? 오케이. 다음에 한번 써볼게요. <laughs> 오케이. 앞대포에서 벌룬이 먼저 들어오게. 오케이. 그거 한번 써볼게요. 다음에 한번 효율적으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근데 아처캔이 너무 사기네. 이거는 저처럼 무지성으로 해도 얘기는 사기덱이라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사기덱. 지역 랭커 700위에서 800위 정도의 게임. 제일 재밌는 구간이지. 좋았다. 이건 오히려 좋았다. 이득이라고 할 수 있다. 이래서 사람이 너무 잘하거나 너무 못하면 안 돼요. 적당해야 돼, 그치? 인정, 인정.
내가 뭐라고 했지? 우리 집이 그 정말 그 였던가?
이 친구 이거 막기가 그 쉽지가 않겠구만 그래. 너도 쓸 거지? 나도 쓸 거다 이 자식아. 지금 그렇지? 킹타워 열어. 그렇지! 와, 이거 거의 처음으로 성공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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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허허. 근데 파스로 여는 게 원래 이거 국룰인데 그건 실패했지만 어쨌든 열었습니다. 허허, 성공 못할 줄 알았지? 나 해버렸어. 이거는 대포만 썼어도 됐겠는데? 하지만 상관없어. 얘가 딱 여기 올 때 이거 딱 때려버리면 돼. 싸우자. 싸우자 이 자식아. 받아라. 붕. 붕 한 대 더. 그렇지. 여기서 스킬 쓸 때쯤 밀어. 그리고 해골방사 써. 뭐야? 왜 한 대 맞아? 버그인가? <laughs> 한 대 왜 맞았지? 살짝은 버그가 아닐까? 하지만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오른쪽에 메나가 나와. 메나 오른쪽에 나와. 역시나 사람 생각 다 똑같지 뭐 다른 게 있겠어? 응?
삐용. 아, 좋아요 좋아요. 에이. 좋아 좋아. 그래 그래, 이렇게 하는 거요 게임은. 좋았어. 스킬 딱 쓸 준비해라. 이? 으이? 스킬 그냥 딱. 아, 나갔다. 아, 유잼. 개유잼. 나가는 게 제일 재밌어. 나 상대가 나갈 때 그렇게 재밌더라. 좋아요. 빠르게 다음 판 가. 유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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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잼. 오케이, 다음 판.
그 정말 그, 에? 그 정말 그, 에? 걱정 말고, 에? 그 정말 그, 에?